예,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스탁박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이일 금요일 주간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송 잘 들리시면 일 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방송 잘 들리시네요. 자, 그러면 바로, 자, 오늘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예, 예, 전일, 자, 나스닥 마감 시장, 자, 간단하게 좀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일, 자, 미 증시는, 어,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에 이어서, 어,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가 예, 시장 예상보다, 아, 낮은 수준을 보이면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완화가 됐지만은 어닝 리스크가 재부각되면서 혼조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아, 다우가, 어, 다우 지수가 영 점 육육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한 반면에, 에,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일팔 퍼센트, 에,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인플레이션 지표인 이 소비자 물가지수와 이 생산자 물가지수가 시장 예상치를, 아, 밑돌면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완화되고 있고, 아, 이날 이 미 노동부가 발표한 사월, 아, 피피아이는 이 계절 조정 기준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어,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어, 시장 예상치를 모두 밑돌았습니다. 아, 특히 전년 동월 대비 수치는 이천이십일 년 어, 일월 이후 최소 상승폭이고, 어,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식음료를 제외한, 어, 근원 피피아이는, 어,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해서 이 시장 예상치를 밑돌았고, 어, 전년 동월 대비로도 삼 점 사 퍼센트가 상승하면서, 어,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어, 전일 발표된 사월 씨피아이는 전년 동월 대비 사 점 구 퍼센트 상승해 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후 이 년 만에, 에, 가장 낮은 이 상승률을 기록한 바가 있고, 어, 이에 페드가 다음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어, 동결할 가능성은, 어, 높은 수준을 이어갔고, 어, 연내 금리 인하 기대감도, 어, 현재 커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에, 시-, 씨엠이 페드워치에 따르면은, 어, 연방기금 금리 선물 시장에서 마감 시점에, 에, 페드가 유월 회의에서 금리를, 어, 동결할 가능성은 팔십팔 점 이 퍼센트를, 어, 그리고 이십오 비피 인상할 가능성은, 어, 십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아, 칠월 금리 인하 가능성도 더욱더, 에, 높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에, 다만 이 페, 에, 페드의 이 고위 인사들의 매파적인 발언은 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어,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준 총재는 어, 노던미시간 에, 대학에서 가진 어, 토론회에서 이 카시카리 총재는 어, 인플레이션이 내려가고 있지만은 에, 꽤 끈질기다라며 이는 어, 장기간 금리를 높은 수준에서 유지해야 한다는 의미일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아, 이어서 어, 정말로 관건은 어, 인플레이션이 언제 내려오는 것인가 라며 이 인플레이션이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어, 경제에 이것이 파고들면 우리는 어, 긴축적인 통화정책을 운용해야 한다. 그리고 어, 장기간 수익률 곡선을 어, 역전시켜서 이 모든 은행의 진짜 문제를 어, 일으킬 수 있다라고 어, 지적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날 발표된 고용 지표는 조금 부진한 모습이었는데, 에, 미 노동부에 따르면은 어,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어, 전주 대비 이만 이천 명이 증가한 이십육만 사천 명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후 가장 높은 수치로 어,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시장 예상치도 어, 웃돌았습니다. 어, 그리고 지역은행들을 둘러싼 은행권 리스크가 재부각되는 모습인데, 에, 팩웨스트 뱅코프는 이날 에, 공시를 통해서 오월 첫째 주에 예금이 구 점 오 퍼센트 줄었다며 어, 예금 인출의 에, 대부분은 에, 회사가 전략적 옵션을 검토한다고 이 밝힌 이후에 나타났고, 어, 필요시 즉각 어, 가용 가능한 유동성이 에, 백오십억 달러에 달한다고 밝혔지만은 어, 투자자들의 우려를 진정시키지는 못했습니다. 아, 이에 에, 팩웨스트 뱅코프 주가는 개장 후 여러 차례 거래가 중단되는 등 큰 변동을 보이면서 어, 이십 퍼센트 넘게 폭락세를 기록했습니다. 아, 웨스턴 이 얼라이언스 뱅코프, 자이언스 뱅코프 등 예, 여타 지역 은행들도 동반 하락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유월 초 이 디폴트 시한을 앞두고 정치권의 이 부채한도 협상에 대한 불확실성도 어, 지속되고 있는데, 에, 지난 구일 오후 어, 바이든 대통령이 공화당 소속인 에, 메카시 하원 의장을 포함한 에, 양당 상하원 대표를 초청해서 어, 한도 문제를 논의를 했지만은 어, 별다른 성과를 내지 못한 가운데 에, 오는 십이일 재차 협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 한편 진, 에, 옐런 이 미 재무장관은 앞서 어, 부채한도 협상과 관련해서 어, 디폴트 위험만으로도 어, 이천십일 년과 마찬가지로 국가 신용등급이 에, 강등될 수 있다라고 에, 밝혔습니다. 자, 물론 뭐 지금 에, 나스닥 선물 시장은 전일 대비해서 지금 어, 새로운 신고가를 만들어내면서 어, 시장이 마감을 했습니다만은, 자, 상승폭이 상당히 조금 어, 혼조를 좀 만들죠. 자, 아래 위로 조금 변동성이 만들어지면서 어, 보편적으로 뭐 고가를 돌파하면 오히려 어, 더 강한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만은 에, 그렇게 크게 위쪽으로 어, 강한 흐름을 만들어내진 못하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자, 위쪽으로는 어, 요 직고점에 예, 만 삼천칠백사십, 자, 이 직고점에 대한 에, 단기적으로 자, 저항 구간이 있기 때문에, 자, 위쪽으로 일 차적으로는 지금 만 삼천오백 선이겠죠. 자, 오백 선을 어, 돌파를 하는가 하는 부분이고, 지금 현재 에, 만 삼천사백 에, 후반대를 어, 근사치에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어쨌든 만 사천, 아, 만 삼천오백의 저항과 자, 그 위쪽에 만 삼천칠백의 저항을 어, 강하게 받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물론 뭐 칠백 선을 돌파한다면은 다 다음 자리는 어, 만 사천 선까지 바라볼 수가 있겠죠. 어, 고로 자, 지금 상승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만은 에, 추가적인 상승을 하기에는 조금 아, 부담스러운 부분도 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고로 지금 현재 뭐 이렇게 가동, 그동안에 단기적으로 많이 가파르게 상승을 했는데도 에, 지금 쉽게 하면은 흔히 예, 상승을 하고 어, 조정 흐름을 보이고 상승하고 조정 흐름을 보이고 다시 지금 에, 재차 예, 상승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자, 고로 추세적으로는 자, 이렇게 상승 추세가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만은 또 시장에 또 어떤 이런 불안한 요인들로 인해서 어, 시장은 언제든지 다시 이런 어, 시장을 단기적으로 조금 조정 국면을 어, 보여줄 수 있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그 부분에 대한 근거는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은 만 삼천오백의 저항을 어, 강하게 받고 있기 때문에, 자, 어쨌든 언제든지 자, 이렇게 뭐 우리가 어, 주가라는 거는 항상 어제도 얘기했습니다만은 고가를 어, 돌파한 후에 오히려 자, 시장의 방향은 어, 이렇게 급격하게 바뀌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전일의 어쨌든 장중 흐름을 자, 간단하게 한번 보면은, 자, 어, 전일은 자, 어쨌든 뭐 크게 에, 변동성은 없, 없었습니다. 자, 물론 뭐, 이 약간의 변동성은 있었지만은, 에, 어떻게 보면 박스권 흐름이었죠. 박스권 흐름 속에서의 에, 움직임이었다. 자, 고로 지금 오늘도 지금 현재 나름대로 뭐 상승 흐름은 자, 만들어지고 있습니다만은, 자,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은 자, 어쨌든 이 삼팔선 중심을 에, 지금 올라서면서 올라서면서 자, 지금 에, 출발했다는 부분은 상당히 좀 더 긍정적으로 어, 바라볼 수 있겠고, 자, 어쨌든 지금 현재 흐름을 봐서는 한번 에, 만 삼천오백 에, 전후로 해서 한번 고점을 한번 형성할 가능성은 에, 지금 현 시점에서는 어, 충분히 가능성을 좀 열어놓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은 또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지금 이쪽에 아까 이 추세 라인대에 에, 지금 저항 구간이 이쪽에 또 에, 대기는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자, 전반적으로 저, 조금 완전 이 조정 흐름으로 어, 만들어진다면은 자, 아래쪽에서 여기에 에, 추세 지지선, 자, 그리고 이 구간을 저항 구간을 돌파했던 이 추세 구간이 에, 지금 부딪히는 자리가 아, 만 삼천 백오십에서 이백 사이 구간이 되겠죠. 자, 결론적으로 일 차적으로 지금 물론 뭐 지금 아, 만 삼천삼백이 하락을 하더라도 에, 지지 구간이 될 것이고, 이 차적으로 지금 에, 백오십에서 삼백 사이대의 요 지지 흐름을 봐야 됩니다. 고로 이 구간이 완벽하게 무너진다면은 자, 이제 조정 흐름을 어, 그동안에 크게 에, 기간 조정 흐름 형태로 올라왔었는데 좀 가격 조정까지 좀 받을 가능성이 충분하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오늘 지금 단기적으로 예, 분봉으로 보면은 자, 일 분봉으로 자, 어쨌든 이 삼팔선 중심 출발하고 에, 삼팔선 중심에서 조금 에, 와리가리 형태의 자, 박스권이 나오면서 에, 지금 직고점에 대한 자, 삼팔선을 올라서면서 에, 이 박스권 흐름 이 구간을 강하게 지금 돌파를 했죠. 강하게 돌파를 하면서 위쪽 방향을 트링했습니다만은 에, 살짝 눌림이 자, 이 저항 구간이 이제는 또 지지 구간이 되면서 자, 지금 상승 흐름을 어, 그대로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고로 어쨌든 자, 이 나스닥, 어, 나스닥은 오늘 지금 현 시점에서는 자, 아래쪽에 만 삼천사백오십 라인, 자, 이 삼팔선이 예, 붕괴가 되지 않는다면은 예, 단기적으로 자, 오늘도 그대로 좀 상승 흐름을 좀 이어갈 가능성이 예, 좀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자, 나스닥 자, 지금 시점에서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자, 위쪽에 자, 우리 국내 선물입니다. 자, 국내 선물, 자, 우리 국내 선물 오늘도 어, 전일 약세에 이어서 자, 오늘 아침에도 우리 국내 선물 아, 미 시장 자, 혼조 국면이 마감됐습니다만, 자, 우리 시장 오늘 아침에 살짝 하락으로 출발했죠. 예, 갑 하락 출발한 시점이 자, 지금 국내 선물 어, 지금 중심 가격대입니다. 중심 가격대에서 에, 계속적으로 그 구간을 어, 안착을 못하면서 계속적으로 좀 되밀리는 모습을 보이다가 자, 지금을 조금 안착을 하면서 이제는 돌파한 후에 안착을 예, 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은 위쪽으로 지금 국내 선물 단기적으로는 또 삼백이십오 점 오공, 삼백이십오 점 오공 이 요 구간이 지금 돌파가 관건입니다. 자, 이 삼백이십오 점 오공을 돌파해서 자, 안착 흐름이 나오지 못한다면은 자, 지금 어, 국내 선물 그대로 반등으로만 보고 다시 재차 하락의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겠고, 삼백이십오 점 오공을 에, 돌파해서 자, 안착을 해준다면은 뭐 그 위쪽으로 어, 삼백이십육 점 오공대, 에, 삼백이십육 이상대는 이 구간대, 자, 요 구간대까지는 한번 아, 올라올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천일 내 요 구간에서 계속 또 조금 머물렀던 자리죠. 고로 에, 삼백이십오 점 오공을 돌파해 준다면은 아, 삼백이십육 구간대까지는 어, 초중반까지는 자, 상승 여력이 에, 만들어질 것이다. 자, 그렇게 보시면서 자, 어쨌든 뭐 전일 국내 선물 같은 경우는 상당히 에, 종가 저가 수준으로 자, 하락폭을 어, 조금 키웠죠. 자, 하지만은 지금 우리 뭐 국내 선물 자, 그동안에 단기적으로는 자, 이렇게 상승을 하고 지금 에, 쉬어가는 자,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자, 국내 선물도 너무 그렇게 에, 에, 부정적으로 볼 부분은 아니다. 자, 그렇게 보면서 자, 이제 잠시 후에 여기 벌써 출발했네요. 아, 아직 안 했죠. 예, 곧 출, 아, 출발하네요. 항셍. 자, 어쨌든 뭐 항셍은 이쪽은 자, 이만선이 되겠죠. 이만선을 다시 재차 돌파해서 자, 안착하는 흐름이 나오는지가 자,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이제는 자, 항셍 출발했으니까 자, 그대로 보면서 에, 항셍 자, 매매 포인트 한번 찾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좀
매수 접수, 매수 체결,
예, 자, 나이스다.
매도 체결,
아이씨, 마이크 끊어놓고 또 혼자 죽겠네요. 아, 자, 나이스 빵꾸입니다. 자, 어저께나 십만 빵! 첫매매 성공! 빵빠랑, 빵빵빵빵, 빠라빵. 한번 하고. 가자, 뭐 있어. 뭐 있냐고, 뭐 있냐고, 뭐 있냐고. 자, 구칠, 자, 잘, 저좀 잘 찍었는데, 씨, 쭉 못 가네. 쭉 가주면 얼마나 좋노. 한방 브루스로. 딱 가주면 얼마나 좋노, 여러분들아. 그걸 또 십만원 넘고. 응, 오. 희마리가 없네. 희마리가 없어. 희마리가 없으면은 그대로 냅둡니다. 이 십선을 다시 한번 앵긴다. 십을 넘어가면 이제 빵 칠라나? 십을 넘어가면은 빵 칠라나 우짤라나 한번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오열랑가 다시 팔백을 넘어서 십을 넘어가.